어머니! 이 층 청소할 때 그 노란, 노란 이 요만한 종이에 그 주소 적혀진 거 못 봤어요?
종치가 종이 쪽지가 하도 많이 내가 무엇이 무엇인 줄 알아?
아, 그 중요한 걸 왜 함부로 건들고 그래요?
아니 잘 놔둘 때 잘 놔둬야지. 내가 무엇이 무엇인 줄 알아. 그냥 중요한 것인지 무엇인지 면 전부 다 종이 그렇게 발 디딜 틈이 없어서 내가 지었지. 내가 뭐 이렇게 발 디딜 틈이 있어야지.
아, 당신도 줘야 돼요. 그 중요한 걸 어머니가 건들게 만들어. 어머니한테 성질 낸 게 아니고 너한테 성질 낸 거야. 적당히 싸돌아다녀라. 왜 어머니가 자꾸 그런 말씀을 하시게 만들어? 아, 청소는 좀 해야 할 거 아니야.
아침부터 일어나면 애들 챙겨서 학교 보내야지. 대학교 데려다 줘야지. 어머님 심부름 가야지. 아버님 뭐 밭에 일하자면 일해야지. 밭일이에 뭐 과수원 일해. 내가 몸이, 몸이 몇 개나 되는 줄 알아?
걱정돼 올라온 시어머니가 하필 싸우는 소리를 듣고 만다.
지금 누구 때문에 이 고생을 해? 아직도 지금 작업복이잖아. 당신은 일만 퇴근하고 오면 집안일, 집안일 아무것도 안 하려고 그러지. 나도 좀 퇴근하고 집에 오면 아무것도 안 하고 싶어.
조용히 얘기해. 다 들려.
어머님 심부름 가야지. 아버님 뭐 밭에 일하자면 일해야지.
심상치 않은 분위기에 시어머니는 그냥 내려가 버리는데.
밭일이에.
한편 그 시각
재현아,
예?
밥 먹었어?
아직 안 먹었어요.
응, 이거 고마속 김치 다 먹거든.
고맙습니다. 음, 맛있, 뭐.
먹어보라고. 먹어봐.
맛있네.
맛있어?
응. 물 말아서 밥 한 숟갈 먹어.
예, 맛있게 먹어. 안 먹을라 했더만. 배부른데 또 먹어야겠네. 여보, 김치 먹어봐.
응. 뭐 뒤쪽 다 먹어갖고 여거이라고 며느리한테 가지.
갔어. 싸, 싸돌아다니라고 지금 집이 없어.
집 없다고?
이거 베끼다 말고 또 어디 갔어? 지훈이 학교 간다 가던가 또 가, 베, 베끼다 말고 저 조금 남겨놓고.
안 베끼고? 응.
어찌 어찌.
성이 살림을 다 해주니까 그렇게 싸돌아다니고 막 그런 거예요.
아 시끄러.
살림, 살림을 안 한 거예요.
또, 또 나보고 잘못하네.
살, 아이고, 잘 못했지.
아 시끄러.
아이고, 성이 처음에부터 잘 못했어. 잘 못한 게 그렇게 며느리가 이제 그렇게
중벌한테도 뭐 이리 나를 뭐라 그래.
응? 며느리 들여놓고는 세상에 혼자 그 살려면 다 한 사람이 어디가 있냐고 세상에 지금 세상에.
자기는 그냥 내가 어머니 그냥 뭘 이해를 시켜야 한단 말이지. 더, 더 한술 더 뜨네.
아, 성이 뭐고 잘 못한 게 그렇게 항상 고생만 하니까
아 이거 가져가. 내가 다 먹었어.
기분이 안 좋은구만.
가져가요 그러요.
혹을 때려다 붙인 심정이 이런 걸까. 그렇잖아도 심란했던 점례 씨인데 이 모든 게 자신 탓이라 하니 기분이 상한다.
그날 저녁 친구들을 만나고 기분 좋게 들어와 집안일을 하는 은주 씨. 그런데 종원 씨의 뒷모습은 뭔가 초조하다.
여기 적어놓은 쪽지 어디 있어? 주소랑 전화번호 적혀있는 거 못 봤어?
응.
못 봤어?
응, 못 봤어. 잘 놔두지.
왜 안 보이냐?
뭐 무슨 색깔인데?
어, 노란색 포스트잇.
포스트잇이 여기저기 한... 아유, 그러니까 뭘 맨날 함부로 그냥 놔둬. 아, 잘 놔두고 쓰지. 혼자 보는 거.
혹시 청소를 한 어머니는 알까 싶은데
어머니! 이 층 청소할 때 그 노란, 노란 이 요만한 종이에 그 주소 적혀진 거 못 봤어요?
종치가 종이 쪽지가 하도 많이 내가 무엇이 무엇인 줄 알아?
아, 이거 중요한 걸 왜 함부로 건들고 그래요?
아니 잘 놔둘 때 잘 놔둬야지. 내가 무엇이 무엇인지 알아. 그냥 중요한 것인지 무엇인지 뼈 전부 다 종이 발 디딜 틈이 없어서 내가 치웠지. 내가 뭐 이렇게 발 디딜 틈이 있어야지. 뭐 호랭이가 새끼 쳐가도 모르겠더라. 이 다음에 그냥 또 늘어졌으면 다 태워볼라게 알아서 해. 아, 쓰레기통에 찾아봐.
내일 일하러 갈 주소를 적어둔 메모지라 점점 마음이 다급해지는 종원 씨.
어디다가 놨어?
자기만 아는 메모지를 찾아내라 성화다. 차분히 찾아보지 않고 툴툴거리니 보다 못한 은주 씨가 나서는데
노란 거 얼마나 노란 거? 이, 이거 노란 거? 이렇게 큰 데다 썼어?
아니, 조그마한 거.
뭐 이거 이거?
어디 한번 보자.
완주 비봉? 여기.
어, 그래.
에휴.
마음을 졸였던 탓인지 오히려 큰소리치는 남편.
에휴.
아, 당신도 줘야 돼야. 그 중요한 걸 어머니가 건들게 만들어.
은주 씨는 어이가 없어 대꾸를 하지 않는데
잠깐 돌아와봐.
적반하장인 남편. 은주 씨도 참지 않는다.
왜 어머님한테 성질을 내? 어머님이 뭐 그러고 싶어서 그러셨어? 도와주려고 하셨는데 그렇게 승질 내버리면 난 중간에서 뭐가 되냐?
어머니한테 성질 낸 게 아니고 너한테 성질 낸 거야. 적당히 싸돌아다녀라. 왜 어머니가 자꾸 그런 말씀을 하시게 만들어? 아, 청소는 좀 해야 할 거 아니야.
아침부터 일어나면 애들 챙겨서 학교 보내야지. 대학교 데려다 줘야지. 어머님 심부름 가야지. 아버님 뭐 밭에 일하자면 일해야지. 밭일이에 뭐 과수원 일해. 내가 몸이, 몸이 몇 개나 되는 줄 알아?
그동안 꾹 눌러 참았던 감정들을 쏟아내는 은주 씨. 그런데
내가 가서 뒤져봐야지. 쓰레기통 내가 뒤져봐야겠네.
걱정돼 올라온 시어머니가 하필 싸우는 소리를 듣고 만다.
지금 누구 때문에 이 고생을 해. 아침에 눈 뜨고 일어나가지고 애들 다 챙기고 보내놓고 뭐 농산일 하다가 해 떨어지면 농산일 그만둘 것 같지? 끝날 것 같지? 해 떨어지고 농산일 끝나면 다시 집에 오면 설거지해야지, 방 쓸어야지, 빨래 개야지. 나 아직도 지금 작업복이잖아. 당신은 일만 퇴근하고 오면 집안일, 집안일 아무것도 안 하려고 그러지. 나도 좀 퇴근하고 집에 오면 아무것도 안 하고 싶어.
화를 내면 아내는 묵묵히 듣기만 했었는데 아내의 반응이 당황스러운 종원 씨.
조용히 얘기해. 다 들려.
어머님 심부름 가야지. 아버님 뭐 밭에 일하자면 일해야지.
심상치 않은 분위기에 시어머니는 그냥 내려가 버리는데
밭일이에.
좀처럼 큰 소리 내지 않는 아들 며느리인데 자신 때문인 것 같아 마음이 무겁다.
당신은 일만 퇴근하고 오면 집안일, 집안일 아무것도 안 하려고 그러지.
한편 부부싸움은 쉽게 끝나지 않는데
층을 아이고 더러 죽겠어서 청소를 난, 나 딴으로는 이제 청소를 그냥 깨끗이 한다고 했더니 기더니 뭐 없어졌다고 난리여.
이 층까지 청소를 다 해준 겁니?
하도 늘어져서 안 하다가 한번 어찌다 한 번씩 하지 이제 하도 늘어져서 가서 해봤 했더니 없어졌다고 인병지랄다 그래.
그게 뭐들 해줘. 그냥 냅둬.
그게 내가 하고 싶어서 한 것이여. 왔다 갔다 하면서 보면은 또 어떻게 또 해야지. 맨날 집 없고 없고 그게 해야지 이제.
<laughs> 보고도 그냥 못 본 체 해버려야지 뭐.
우리 집은 볼만해 야가.
지저분한 방을 청소해준 대가가 부부싸움이라니 참 보람도 없다. 그 시각 부부싸움을 끝내고 시끄러운 속을 좀 달랠까 싶어 은주 씨도 집을 나서는데 한바탕 퍼붓긴 했지만 여전히 남편이 원망스럽고 서운한 은주 씨. 머릿속이 복잡할 때면 가끔 저녁에 운동을 핑계로 이렇게 나왔었다.
아무래도 시부모님이랑 같이 살고 있으니까 제가 진짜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어도 잘 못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그럴 때 높은 산에는 오르지 못하지만 가까운 공원 와가지고 소리 지르고 뛰고 그러다 보면 스트레스도 풀리고.
그런데 어째 오늘은 뛰어봐도 답답한 속이 풀리지 않는다. 운동을 마쳤는데 집에 갈 생각을 하지 않는 은주 씨.
아, 네. 어, 집 앞이에요. <laughs> 먼저 가서 있을게요.
이 늦은 시간에 대체 누굴 만나려는 걸까?
그럼 천천히 나와요.
누군가를 기다리는 은주 씨.
한밤중 늦은 전화에도 나온 사람은 동네 친구 효정 씨다. 좋은 일 나쁜 일 가리지 않고 속마음을 다 터놓는 사이인데
무슨 일 있었어요? 오늘?
우리 어머님이 청소를 하셨는데 애기 아빠가 뭐 중요하게 써놓은 거를 그냥 어머님은 이제 모르시고 같이 그냥 쓰레기처럼 이렇게 같이 쓰레기통에 처박혔던 거지.
네. 아. 아, 그러면 좀 일찍 치우지 그랬어. 바쁜 건 알지만. 아유, 왜 그랬어.
그러려고 했지. 근데 우리 어머님이 한 발 더 빨라신 거지.
근데 빨랐지.
항상 며느리보다 한 발 앞서가는 시어머니. 오늘 같은 날은 그 부지런함이 야속하기도 한데
그래도 그렇게 청소를 이 층 청소를 치워주신 분이 어딨어. 이게 며느리가 바쁜 거 알고 그래도 치워주시려고 한 것 같은데.
아니 그니까 감사하긴 한데 아 그런 일이 벌어지니까 참 중간에서 참 곤란하더라고.
정말 피곤할 때 정말 누가 밥 정말 차려주면 정말 좋잖아요.
음. 맞아. 맞아. 눈물 날 때도 있어 사실은.
<laughs> 예, 너무 감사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어. 네.
그 말 들으니까. 예.
친구의 말에 은주 씨는 시어머니를 다시 생각해 보는데 시어머니가 없었다면 지금의 결혼 생활이 가능했을지 모르겠다.
사실 주변에서 보면 내가 이제 며느리가 어머님 아버님 모시고 산다고들 하는데 내가 거의 얹혀 살고 그분들의 손길을 제가 더 많이 도움을 받고 살거든. 근데 이제
은주 씨가 바깥 일을 그렇게 할 수 있는 건 다 시어머니의 내조 덕분이다. 며느리 대신 살림을 도맡은 시어머니의 마음도 헤아렸어야 했는데 바쁘단 핑계로 그러지 못했다. 한편 그 시각
불 꺼, 자고 가게. 자고.
아들 며느리 보기 싫어 집에 안 가겠다는 점례 씨. 그제야 동서는 이게 보통 일이 아니다 싶다.
내가 막 그렇게 며느리 숭을 막 잘 모르다 뭐 숭을 받지만은 사실은 진짜 잘해 며느리가. 그런 며느리 없어 진짜. 성부 아래야요.
잘하기 뭘 잘해? 자,
아니 뭐 하고 잘이잖아 며느리가. 뭐 모르는 것이 없고 막 남자 일도 다 하고 그렇게 사과도 다 팔고 알아서 다 해주고.
잔소리도 하지만 점례 씨한테도 며느리는 보물이다.
잘하라는 말은 내가 안 해. 아들이 이제 농사일을 싹 맡아서 완벽하게 한다면, 아, 예림이, 예림이가 우리 며느리가 그렇게 고생을 안 할 거다녀. 때로는 좀 안 됐다 싶을 때가 나도 많네. 아, 저렇게 좀 무거운 걸 저렇게 들으면서 저렇게 허리는 안 다칠란가. 나도 가가 없으면은 힘이 하나도 없어.
힘이 하나도 없고. 내가 든든해, 엄청 든든해, 든든해. 솔직히 뭐 아들보다 더 든든하네.
진짜 든든하지. 그놈 애는 어디 갔어?
며느리가 바깥일, 집안일 모두 잘 해내길 바라는 건 욕심이 아닐까 싶은 점리 씨. 생각이 많아 좀처럼 잠이 오지 않는다. 다음 날 아침. 보통은 아침잠 많은 은주 씨가 아직 잘 시간인데 시어머니와 아침을 준비하려고 일찍 일어난 은주 씨. 그런데 시어머니 인기척이 없다.
어머니! 어? 어머님이 안 계시네. 아버님. 음, 아버님 벌써 나가셨고. 어머니! 어머니!
아침 일찍 어딜 가신 건지 아무리 찾아도 보이지 않는 시어머니. 전화기가 있는 걸 보니 어디 멀리 가시지 않은 것 같은데. 이럴 땐 전화해 볼 만한 곳이 딱 한 군데다.
네, 작은 어머니. 어머님이 휴대폰을 두고 가셔가지고.
어, 여기 있어. 응.
아침에 나가신 줄 알았는데 어젯밤 거기서 주무셨단다.
네. 제가, 네, 제가 모시러 갈게요. 네. 아, 작은 집에 가셨구나.
주방에선 중원 씨가 설거지를 하는 중인데 어제 어머니와 아내의 속을 긁어놓고 자신도 마음이 불편했나 보다.
잘못 너무 많이 했을 때만 한 번씩 해주고 있어요.
집안일을 잘 하지 않는 중원 씨로선 서툴지만 최선의 사과 방법.
뭐해? 뭐해?
보면 몰라?
엄마. 왜?
응?
왜? 뭐,
원래 그러잖아.
잘못한 건 알아?
좀 알지, 그걸 몰라?
난 또 모르는 줄 알았네.
아,
아이고, 이럴 때도 있고.
중원 씨 모습에 은주 씨의 서운함도 풀린다. 부부싸움은 칼로 물베기 아니던가. 그리고 잠시 후
모시고 와야 할 것 같아요.
시어머니는 왜 어젯밤 외박을 하신 걸까? 늦게까지 있다 오신 적은 있었지만 그래도 외박을 하신 적은 없었다. 청소 때문인가 싶어 은주 씨는 긴장이 된다.
어머니! 어머니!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침 식사하셨어요?
작은 어머니의 안부를 물으며 시어머니 눈치를 살피는데
뭐 들었어?
어머니 모시러 왔어요.
아직 마음이 풀리지 않은 시어머니.
제가 앞으로 정리 잘 할게요. 앞으로는 조금 더 살림에 신경 쓰고 그럴게요.
옛날에 나같이 맨 밥 오고 또 어디 이, 아버지 따대면서 일 오고 눈이 오나 비가 오나 삼백육십 일 밭에서만 막 들에서만 살았는데 나는 너는 나처럼 나는 살기를 원하들 않은 사람이요. 또 그만큼 활동하면 내들을 가르친 데도 다 덕이 있을 것이고 다 그런 네가 헛, 헛되게 놀러, 다, 놀러 다닌다는 거 나 그런 생각을 전혀 안 하는 사람이요.
은주 씨는 밖에 나갈 때마다 시어머니 눈치가 보였었는데 이렇게 생각하고 계신지 몰랐다.
제가 뭔 복에 어머님 같은 시어머니를 만났을까요?
<laughs> 일도 잘하고 아주 활동 온 것도 백 퍼센트 아주 잘하고 거짓말도 잘하고. <laughs> 안 그냐?
아, 아.
오랜만에 고부의 얼굴이 환하다. 그날 저녁. 거짓말이 아니라는 걸 바로 증명하듯 저녁을 준비하는 은주 씨. 메뉴는 시어머니가 좋아하는 닭죽이다.
뭔 맛있는 냄새가 이렇게 많이, 많이 난대요? 뭔 닭이야? 아유, 어디서 저 주무시면 주무신다고 말씀을 하셔야 걱정을 안 하지.
뭐 집 나가 가출한 사람이 나 나간다 하고 나가냐?
아유, 그 급한 거라서 제가 예민하게 했네요.
청소를 깨끗이 해준 게 그냥 그렇게 뭐라 그래요?
죄송해요.
아내가 차린 밥상으로 종원 씨가 생색을 내보는데
아, 우리 어머니 닭다리 하나 챙겨드려야겠으면. 자, 드세요.
고맙네. 장남이 닭다리도 주고 고맙구만.
좋아하시는 닭죽 좀 많이 끓이고요. 청소도 열심히 하고 집안일도 좀 더 신경 쓸게요, 어머니.
또 못 지킬 거짓말이라 해도 이 순간 시어머니는 며느리의 말을 믿고 싶다.
오늘 어디 안 나가냐?
<laughs> 이제, 이제부터 집안일도 좀 하려고요. 어머님 도와서.
언제 손으로 다 해. 낫으로 그냥 쳐야지.
어, 뭐예요?
왜? 아야!
꽃, 꽃까지 다 쳐지지.
낫으로 치면 도로나.
일하기 싫어하는 종원 씨도 두 팔 걷었다.
풀멜라고? 아이고 저기서부터 배워야지. 별일이네 오늘.
오늘 하루 쉬는 김에 집안일 좀 하려고 그래요.
이건 밥에.
이제 독박 살림은 끝. 뭐든 함께 나누는 게 가족이다.